안녕하세요. 오늘은 모바일 버전으로 출시된 미니어스 작지만 놀라운 모험 게임을 블루스택을 이용해서 피씨에서 설치하고 간단하게 플레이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을 설치하기에 앞서서 우선 구글 검색창에 블루스택을 검색해서 블루스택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블루스택을 검색하게 되면은 가장 상단에 블루스택 공식 홈페이지로 연결이 되는데요. 블루스택 공식 홈페이지를 열게 되시면은 이렇게 두 가지 버튼이 보이시게 될 겁니다. 블루스택 다운로드와 마블 퓨처 레볼루션이라고 이제 광고되어 있는 게임의 최적화 버전 다운로드 버튼이 보이는데요. 우리는 이제 모든 버전 보기 버튼을 눌러주시게 될 겁니다. 네, 아래에 있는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가장 최신형으로 나와 있는 블루스택 파이브 다운로드가 먼저 보이게 되는데요. 윈도우의 경우에는 블루스택 파이브가 현재 다운로드가 가능하지만 맥오에스의 경우에는 파이브가 지원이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포로 이제 다운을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맥이 아닌 윈도우의 경우에는 이제 파이브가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누가 삼십이 비트, 누가 육십사 비트, 이렇게 파이 육십사 비트 베타 버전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하시는 버전을 다운로드를 누르신 후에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블루스택 파이브 육십사 비트 그리고 삼십이 비트 모두 다 다운을 받은 상태인데요. 삼십이 비트는 여기에 이렇게 설치가 완료되고 나면은 피씨 홈화면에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오른쪽에는 블루스택 파이브 Multi Instance Manager라고 해서 이제 Multi Instance Manager를 누르게 되면은 네, 지금 현재 실행 중인 게 어떤 것인지 그리고 다운 현재 갖고 있는 비트 버전들은 무엇인지 나와 있겠죠? 그래서 중지를 눌러서 중지를 하거나 시작을 눌러서 이 프로그램을 실행해 주시면 됩니다. 우선은 지금 다운받아져 있는 삼십이 비트 버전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치가 완료된 삼십이 비트 버전의 플레이어를 열게 되면은 이제 설치한 앱들이 홈 화면에 나오게 되고 플레이스토어를 열어서 원하는 게임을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검색창에 미니어스 작지만 놀라운 모험을 검색해 주신 다음에 설치 버튼이 보이시게 될 텐데요. 설치 버튼을 설치를 누르시고 이제 플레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설치가 완료되고 나면은 여기에서 플레이 버튼을 바로 눌러서 입장하셔도 되고요. 아니시면은 이렇게 홈 화면에 설치가 완료된 게임에 단축 버튼이 생성되기 때문에 여기서 더블 클릭을 해서 게임을 열어주셔도 됩니다.
게임에 따라서 이제 이렇게 인게임 업데이트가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와이파이 환경을 조성해 준 후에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게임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렇게 계정으로 연동시켜서 로그인이 가능한데요. 네, 오늘 저 같은 경우에는 게스트로 로그인해서 들어가겠지만은 게임 데이터 삭제 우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구글이나 애플 혹은 본인의 게임 계정 있으시면은 그렇게 로그인해 주시면 안전하겠습니다. 블루스택에서는 휴대폰에서 하는 것과 동일하게 이제 화질 선택, 음성 선택 또한 가능한데요. 오늘 저는 우선, 우선은 추천인 고화질과 음성 선택은 한국어 더빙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에 완전히 입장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로비로 먼저 보이게 되는데요. 맨 위에 왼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프로필을 확인하실 수 있고 전투력과 아이디, 뭐 서버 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공식 카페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채팅, 그리고 가방 등을 열 수 있습니다. 가방을 열어서 아이템과 부품 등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맨 끝에는 설정 버튼이 있는데요. 소리 설정, 채팅 설정, 화면 설정, 소식 설정, 커뮤니티, 그리고 계정 정보 등등 확인을 하실 수 있고 서버 또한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본인들이 모은 피규어 캐릭터들이 보이게 되는데요. 이렇게 클릭을 하실 시 더빙이 나오기도 합니다.
좀 진정하세요.
네, 위에 보시면은 클릭해 보시면 현재 진행 중인 이벤트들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 아래에 보시면 모험 버튼을 누르실 수 있는데요. 우선 모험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게임의 진행이 가능해집니다.
가슴이 탁 트이는 것 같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도전하기를 눌러서 게임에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킵을 눌러서 바로 진행을 해줄 거고요. 네, 이렇게 해서 피규어의 위치도 바꿔서 편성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전투 시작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편성이 완료가 되면 필살기 또한 클릭을 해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집중, 집중! 풀스윙 어택! 빨리 와! 일격 이성적일수록 승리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전투에서 승리하게 되면 확인 버튼을 눌러서 보상을 받고 다시 화면을 터치하는 방식으로 나가주시면 되는데요.
주인님, 아직도 걱정하시는 거예요?
이번에는 이제 간단하게 메뉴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 블루스택을 이용해서 조금 더 편리하게 키보드를 이용해서 플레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 화면에 이렇게 동그랗게 알파벳이 쓰여져 있는 단축키 버튼을 확인하실 수 있을 텐데요. 이 키 매핑을 이용해서 조금 더 간단하게 휴대폰을 위해서 나온 게임을 컴퓨터에서 이제 좀 더 편리하게 게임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네, 우선은 이제 간단하게 얘기를 해드리자면 이렇게 화면에 위치한 버튼 위에 있는 keymapping을 키보드에서 눌러주시면은 여기 버튼이 자동으로 눌리게 되는데요. 마우스 없이도 가능한 겁니다. 스페이스 버튼을 키보드에서 눌러주시면은 전투가 시작이 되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은 기술이 들어가게 되고요. 숫자로 적혀있는 일 번, 이 번, 삼 번에서 이 번 같은 코드를 눌러도 진행이 가능합니다. 마우스를 누르지 않고도 가능하게 되죠. 삼 번을 누르면은 삼 번에 해당하는 필살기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알파벳 C를 누르게 되면은 수동에서 자동 게임으로 넘어가게 되고 X를 누르게 되면은 이제 속도 조절이 가능하게 되겠죠. 네, 이처럼 존재하는 keymapping에 조금 더 편집을 해서 추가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성적일수록 승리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메뉴에 이제 게임 컨트롤을 누르셔서 고급 편집기를 열어, 열어주시면 됩니다. 고급 편집기를 열시게 되면은 이제 탭 스팟이라고 하여서 여기에 끌어서 드래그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아까 스킵 버튼과 동일한 위치에 원하는 알파벳 아무거나 예를 들어서 뭐 탭을, 탭을 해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진행하신 다음에 필요가 없는 거는 X 버튼을 눌러서 편집을 진행해 주셔도 됩니다. 탭을 눌러주신 후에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변경사항을 저장하고 싶으시면 저장을 누르시고 재설정하고 싶으시면 재설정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탭 버튼을 저는 여기다 생성을 했는데요. 예를 들어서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스킵 버튼이 여기 있었죠? 탭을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네, 조금 위치가 살짝 엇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스킵 버튼이 잘 눌린다는 걸 보실 수 있어요. 만약에 메뉴에서도 지금 게임 진행에는 관계는 없지만 고급 편집기를 열어서 어, 좀 더 편리한, 예를 들어서 채팅에다가 난 여기다가 뭔가를 만들어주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에 이제 쓰이지 않는 다른 알파벳을 여기 추가해 주시면 되는데요. 네, 저장하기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나간 후에 여기서 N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채팅이 열리게 되겠죠. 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블루스택을 이용해서 모바일 버전으로 출시된 미니어스 작지만 놀라운 모험 게임을 한번 설치하고 키보드를 이용해서 keymapping으로 플레이도 한번 간편하게 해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